또 느낌 있는 픽을 또 보여줘야 되잖아, 그지?
난 맞춰서 해줄게. 다음 깬띠. 그렇다면 나는 사미라. 방탄 사미라 알지? 그 사미라 궁 쓴 상태로 탐켄치가 먹으면 궁 그대로 나간다.
구라치네 또.
진짜야.
아, 진짜 또 사미라 같은 거 쳐 해가지고 나 힘들게 하네.
그거 하자. 그거 하자.
와, 찹, 찹,
너랑 닮은 거였네?
찹, 찹, 찹. 저기요, 저기요?
예.
개소리는 하지 마세요.
<laughs>
짜증나니까.
열심히 합시다, 개인차. 서로 까지 말고.
유미 레오나는 그냥 게임 이기기 싫다는 거네.
유미 레오나?
혀, 혀채채 그냥 갈겨야겠다. 혀채채 갈겨. 또 뒤로 도망가?
좋을 수도 있어.
뭘 할 수 있는데 내가.
오, 유미 느낌 있는데? 제 시간 일부러 버티는 것 같은데?
그치, 마지막에 유미 그것 때문에.
언제까지 둥글게 둥글게 할 건데? 이리 와.
그리고 에어본 어떤데 그냥.
안 다냐 왜?
어, 이거 안 맞아? 아, 진짜.
쫓아가.
아, 재미가 없어 이러면. 아, 유치야 빠졌잖아 얘.
가고 있어 나도.
아, 뭐 하는 거야.
붙어서 때려 그냥.
때려 때려 그냥.
어딜 갈라고. 때려. 야, 시간 없어. 때려. 때려. 때려.
오케이, 기적을 기적 걸렸어.
오케이, nice nice nice. 아이, 맞지 말지.
아, 이걸 왜 맞아 그걸.
니가 맞았잖아.
뭐라카노.
수고요. 만약에 저거 했는데 좋으면은, 어, 뭐야. 어, 놀래라.
그러면 우리도 하자고?
좋으면은, 어,
Fuck you bro, fuck you.
응, 안 맞아?
그거 맞았으면 진짜 형은 말이 안 되긴 해.
맞겠냐고.
그냥 빼, 뒤에 거 먹자 그냥.
어, 너 그거 먹어. 나 여기 거 먹을게.
나 저거, 나 더 형이 저기 먹어.
원, 투, 쓰리.
아, 얘가 이거 쳐먹었어. 씨, 이 새끼.
나한테 죽겠다. 뭐해, 짜오? 야, 때려봐, 좀. 야, 일부러 거리 안 주잖아.
빼야 돼. 여기 시자오, 시자오, 여기 시자오.
때려, 그냥. 맞췄어. 때려, 그냥.
키리가 있잖아 그냥.
일로 와.
어, 이게 안 맞아?
나 최대한 킬 안 줄게.
어, 내가 할게, 내가 할게. 가만히 있어 그냥.
들어가시고.
그냥 캐리하잖아.
학살 중입니다. 사미라님이 학살 중입니다.
든든하잖아 탐켄치 그냥. 탐켄치 든든하지. 어떤데 느낌?
아, 닥쳐, 탐켄치 같은 년아. 씨발, 말이 많아, 그냥.
어? 사람이 어떻게 못돼 처먹어서 진짜.
아, 맞잖아, 탐켄치.
어? 내가 다 했잖아.
탐켄치 있으니까 뭘 다 해. 존나 답답하게 그냥 뒤뚱뒤뚱 걸어가지고.
아, 오케이. 오케이. 이따가, 이따가 내 궁극기는 형 전용이 아니었, 아니기를 바랄게, 나.
<laughs> 시끄러워.
궁극기 배웠거든요. 날 위해서 쓸게, 그냥. 형을 위해서가 아닌.
알아서 해 그냥.
어, 아, 보자. 한번 보자고.
어, 알겠어. 뭐야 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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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이야 지금이야.
아, 야, 그, 물 빠졌다.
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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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
안 돼. 어, 점프했다, 점프했다.
아, 야, 잠깐만, 이거 이러면 다시 돌겠다.
아, 센터 어쩌 안 나왔어. 어, 무빙 좋은데, 얘네들. 느낌 있는데? 이거, 이거 내가 막을게. 대가리로.
<laughs>
<laughs> 막았어. 척! 잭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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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잭스.
나 이렇게 왔다 갔다 할게. 됐다. 박아 그냥.
예, 예.
박아.
랄랄랄랄랄라, 척!
안 나갈 거예요.
아, 이 새끼 내 걸 왜 처먹어?
박아요.
이거 다 해줘, 이제. 난 할 거 다 했으니까.
죽여 그냥.
아, 일로 와, 척!
빨리 와.
와, 그냥.
아이. 들어가.
뭐. 좀 빨리 사! 뭐, 아, 그걸 왜 사?
그냥
저 새끼를.
괜찮은 거 같은데 이거?
아, 진짜.
그럼 뭐가 되는데?
왜 그러는 거야? 아니, 신한금 가야지.
이게 맞아. 치명타가 없네 생각해보니까 이거.
아, 어, 맞아. 왜 저러는 건지 모르겠어. 얘네 또 나왔, 얘네 또 그런다.
그냥 죽여 그냥. 나 넘어갈게.
반대로 도, 반대로 넘어가지 못 넘어가구나.
불 받았고. 이거 터뜨리면 일로 와야지요.
<laughs> 일로 와, 그냥.
<laughs> 이거
아, 그냥 너 나가. 너 나가, 그냥. <laughs> 나가, 이 새끼야! 오! 에반데?
뭐야, 잡았어 잡았어?
<laughs> 일로 와.
죽여 그냥. 죽여라.
아니, 어우, 이걸 또 경찰심장 스택을 주네?
어쩔 건데.
아, 너무 쉽다. 게임이.
내가 원딜하면은 질 수가 없어.
뭐래. 내가 탐켄치를 최대한 지금 못 한 거야.
넌 탱커나 처해.
짜증나게 하지 말자고, 우리. 나 말파궁인데요?
나 이블린궁이네.
지렸는데?
빵빵빵.
말파궁 박아버리기! 먹어버렸어, 그냥.
어. 나 이블린궁으로 한번 어그로 핑퐁하고.
루시안, 루시안!
잠깐만. 야, 야, 나 안 좋은데?
아니, 이게 뭐야, 도대체!
아. 아니, 니가 뭐하는, 나 궁. 아, 아니, 궁 먹은 게 좀 에바야, 너. 궁 너무 빨리 썼어.
아니, 어쩌라는 건데, 그래서 내가 먹든 말든. 내가 알아서 할 건데.
<laughs> 어, 그래. 그렇게 하자는 거지? 그래. 좆됐다, 너는. 니가 이기는 거 아니야?
나 살리면 되잖아. 왜 살릴 생각을 안 했어? 와봐, 방탄유리, 방탄유리.
다 했다. 나 쉴드까지 주고 갔다. 이거 해줘야 된다.
이게 바로 방탄삼이라예요.
데미지가, 아니, 데미지가 뭐야?
뭐요?
저거 다 먹는데요?
이겨, 내가.
아니, 못 이기는데?
내가 이기는데? 어떤데?
어, 진짜 간신히 이겼다. 와, 스캐리 봤지?
이게 바로 방탄 사미라. 어, 내가 말했지. 궁, 내가 궁 쓴 상태로 나 먹으면은 방탄 사미라 된다고.
좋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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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했어.
오, 아니, 미리 먹지 말지.
돌려, 돌려! <laughs> 재밌으라고 하는 거 아니야. 잽싸게 가는 게.
그냥 긁어. 나 죽었다. 살리면 돼, 그냥.
살리면 돼, 그냥.
어.
다 있어, 거기.
제발. 아, 쓸모가 없어, 얘는.
하는 게 뭐야, 그냥.
그냥 미리 먹지 말라니까, 좀.
하는 게 뭐야?
<laughs> 아, 진짜.
하는 게 뭐냐고.
아, 닥치세요. 당신이 아는 게 없으니까. 근데 너가 딜이 너무 없다. 너 썬파나 이런 거 하는 게 더 나았을 듯?
또 내 탓? 어? 또 내 탓이야?
또 니 탓이 아니라 진짜로 쓸모가 없어, 진짜로. <laughs>
또 나가! 알았어? 어, 이거만 하고 와. 뭐, 뭐 드시고 계세요?
뭐 이기는 거 아니야? 야, 저거 먹어야지. 어? 뭐야? <laughs> 아니, 뭐야? 아니, 이거 맞아?
어떤데, 그냥.
어. 아니, 뭐야, 쟤?
오! 돌려, 돌려, 돌림판!
방탄이야! 가봐, 그냥. 에어본 좋고요.
에어본 어떤데, 그냥. 느낌 있잖아. 참! 형 어떤데? 야, 쌉캐리 하잖아, 그냥.
좋아요. 그래.
궁이야, 형 그라가스 궁이야.
너도 그라가스 궁인데?
우후! 던져, 그냥. 데미지도 안 나오는 거.
나도 던져. 쟤네도 다 그라가스 궁이었네.
<laughs>
<laughs>
좋아. 아, 간지러, 그냥. 아, 간지러, 그냥. 뭐 어쩔 수, 이게 뭘 할 수 있는데.
이러면 이, 끝났지. 얘네 뭐해?
돌림, 돌림, 돌림판!
끝났어, 그냥.
열로 가거든, 얘? 어떤데, 예상?
졌다.
미쳤지, 그냥. 니가 뭐 먹으면 돼?
들어가.
형, 뒤 가만히 있으면 안 돼. 나 앞에 가서 혼자 맞아볼래. 그런 느낌.
해봐, 그럼.
내가 어째 제드 잭스라서 나 잠도 한두 걸려. <laughs> 야, 아예 때릴 생각을 안 하는데?
쫓아가 나한테 올 거 아니야. 어?
때릴 생각을 안 하는데, 그냥. <laughs> 때릴 생각을 안 해.
나한테만 오잖아.
편하게, 형. 뭐야. 아, 니네 뭐, 뭘 할 수 있는데,
아니, 야, 야, 왜 안 때리냐, 너를. 나한테만 오네. 방탄유, 아, 야, 씨.
어? 어? 아, 살리면 돼, 살리면 돼. 아니, 이걸 바로 죽는단 말이야?
야, 체력이 없는 상태야, 나.
야, 쟤는데? <laughs> 여기 와봐, 여기 와봐, 여기 와봐.
째겠지, 당연히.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 나 아직 안 됐는데. 방탄 안 되나?
아니,
잠깐만. 아, 이 새끼들 퍼펙트 게임 또 안 되겠네.
아니.
저 먹어.
근데 그거 알아? 난 신이야.
<laughs> 저 타겟이 먹지.
난 신이라고.
아니, 아니, 저 쓰레쉬 저거 타지. 죽었네.
아!
아, 진짜 존나 짜증난다, 그냥.
형이 너무 약하다. 쓰레기다, 쓰레기.
시끄러워. 지가 버려놓고.
스택 좀 잘 좀 쌓아봐. 하는 게 없어, 무슨. 뭐 얼마나 더 해줘야 돼?
시끄러워. 시끄럽다고.
나 뒤에 있어, 그냥. 내 뒤 따라와, 그냥. 그런 거 맞지 좀 마봐. 아, 진짜.
나 안 맞았는데? 난 피 바로 되잖아. 나 스택 쌓았어, 일단.
얘네 이속이 왜 이렇게 빠른 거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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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방탄, 방탄! <laughs>
야, 아, 야, 못 도망가, 여기. 난도인?
들어와, 그냥.
뭘 할 수 있는 니네가.
편하게 들어와.
됐다, 됐다.
수고.
일로 갔다, 일로 갔다, 일로 갔다, 일로 갔다.
살린다, 살린다.
애쓴다, 애써.
잘가.
우후!
그냥 갈아줄게.
니네 뭘 할 수 있는데.
깨리.